등장 캐릭터 소개: 탄탄, 바나쿠스, 워터루스, 베리우라, 코코우라, 피타드라고, 마그.
바나쿠스, 르, 베리우라, 두,
차례 1. 모험의 시작. 2. 안녕 친구들. 3. 새로운 세상으로. 4. 하늘을 나는 후르티디노. 5. 도와줘 고래야. 6. 화산섬의 맛. 어디 있어? 바나쿠스 어디 있는 거야? 오늘 같이 놀기로 했잖아. 어? 해, 찾았다. 박규. 으악! 으악! 그렇게 바나쿠스, 베리우라, 워터루스는 들판을 떠나 새로운 친구를 찾아 여행을 시작했다. 헉헉 핵핵 파. 공룡의 지능은 어떻게 추측할까? 오늘 후르티디노 친구들과 장난을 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 가장 똑똑한 공룡은 누구일까? 후르티디노 친구. 바다는 원래 그래. 순식간에 날씨가 바뀐다고. 번쩍 우르르 쾅쾅. 으아! 아! 야! 움직이겠어. 덜덜덜. 저런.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가보자. 워터루스, 바나쿠스, 뭐해? 워터루스가 얼어붙었어. 워터루스 힘.